어르신 여러분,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쥐젖이 생겨서 고민이 많으시죠? 이 쥐젖을 하룻밤 만에 없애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쥐젖은 보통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과도하게 많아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식단을 저탄수화물 위주로 바꾸는 것이 좋다고 해요. 하지만 당장 간단하게 해결하고 싶다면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피마자유 캐스터 오일과 베이킹소다예요. 피마자유는 피부 깊숙한 곳까지 스며드는 성질이 있고, 베이킹소다는 피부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두 재료를 십일 비율로 작은 그릇에 잘 섞어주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쥐젖이 있는 부위에 이 혼합물을 바르고 작은 반창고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해보세요. 놀랍게도 쥐젖이 쪼그라들어 있을 거예요. 간단한 방법으로 쥐젖 고민 해결, 여러분의 건강한 피부를 응원합니다.